어, 딸기 우주. 딸기.
딸기. 아, 딸기 먹방이다. 딸기? 으아, 은하 딸기 먹네. 으, 우주 딸기 먹네. 으, 어때, 맛있어? 맛있어? 아, 맛있어? 아이, 상큼하게 먹네. 음냐, 음냐, 음냐. 맛있어요? 아, 맛있어요. 우주는? 어? 딸기 어디 갔어? 딸기 어디 갔어? 딸기 어디 갔어? 딸기 손에 있어? 딸기. 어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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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멀. <laughs> 딸기 에이에스엠알이야? 딸기 착즙하니? 야, 고모가 준 딸기 착즙 중이에요. 고모가 준 딸기 착즙 중입니다. 어? 어디 갔어? 그새 다 먹은 거야? 딸기 킬러네. 야, 야, 딸기 갑니다. 아, 은하 딸기 너무 좋아해요. 이야, 아, 아, 아. 우와, 한 개 다 넣었어. 오이, 우주 딸기 착즙 다 했어. 대단하구만. 그럼 우주도. 우주 딸기. 예, 우주 딸기 좋아해요. 아, 이야, 딸기를 놨다가. 아, 한 입을 다 넣는 거야? 아이고, 다시 뺐다가. 어, 금세 다 먹었어? 와, 은하 딸기. 이야, 이야, 딸기 킬러네, 딸기 킬러야. 아, 아, 아이고, 맛있어. 딸기. 아하. 아이고, 딸기. 아유, 딸기. 너무 귀엽네. 우주 딸기. 아이고, 딸기 먹는 옆모습. 쪽쪽, 우주 딸기 착즙 중. 쪽쪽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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.